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오늘은 애플워치 스트랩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애플워치 식스와 함께 새롭게 출시된 알리발 레더링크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애플워치 식스를 발표하면서 새로 출시한 밴드로 레더링크라는 자석식으로 된 가죽 밴드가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요. 현재까지 배송이 원활하지 않아서 리뷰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알리에서는 이미 유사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어서 한번 구매를 해 보았고요. 구매하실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격은 십일 달러 정도에 구매를 하였고요. 배송은 약 일 주 정도 더 걸렸던 것 같습니다. 사십이 밀리미터, 사십사 밀리미터용으로 구매를 하였습니다. 옐로우 색상으로 구매를 하였는데 정품 레더링크를 보면 상당히 노랗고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재질인 것 같이 보였는데 제가 구매한 알리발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옅은 노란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품 레더링크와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은은한 노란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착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제 알리발 제품들도 정말 마감이 상당히 훌륭해진 것 같습니다. 지금 체결을 했는데요. 전혀 흔들리거나 이런 유격 없이 정말 깔끔하게 체결이 되었고요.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레더링크는 기존의 레더루프와 달리 자석식으로 되어 있지만 체결 부위가 전혀 없이 온전히 자석으로만 체결할 수 있는 새로운 방식의 레더링크 밴드입니다. 네, 이렇게 착용을 하였을 때 튼튼하게 체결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석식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불안한 느낌은 있는데 자석이 상당히 짱짱하게 붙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지간한 밀림이라든지 이런 것으로는 이렇게 쉽게 분리가 되는 그런 현상은 발생하지를 않을 것 같은데 심리적인 불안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자석이 이렇게 풀러지게 되면 그대로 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불안감은 존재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착용을 해 보았을 때 굉장히 짱짱하게 착용이 되어서 쉽게 이게 떨어지거나 하는 그런 일들은 잘 없을 것 같습니다. 정품 레더링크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사이즈로 밴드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서 자신의 팔에 맞는 사이즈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알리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원 사이즈로 대부분의 팔 사이즈를 감당을 해야 하기 때문에 밴드가 조금 더 길도록 설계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목이 얇으신 분들은 이렇게 착용을 하실 때 끝까지 올라오게 되는 것을 경험을 하실 것 같아서 팔목이 가느신 분들은 이런 원 사이즈 밴드를 선택을 하실 때는 주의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전에 착용했던 것보다 좀 더 타이트하게 착용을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착용했을 때 솔로 루프라든지 braid solo loop와 같은 꽤 안정적인 착용감을 느낄 수 있고 흔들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혀 느낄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정품의 마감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어, 알리발 제품도 상당히 마감이 우수하고 자력도 상당히 강해서 충분히 만족스럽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구매한 제품은 더보기란에 링크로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정품 레더링크보다 훨씬 더 다양한 색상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링크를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레더루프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얇고 평평한 느낌으로 제작이 되었던 반면 새로운 레더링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둥글둥글하고 두툼한 자석이 가죽 속에 들어있는 모양으로 제작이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존의 애플 정품 레더루프 같은 경우에는 체결 부위가 있어서 한번 밴드를 감아준 다음에 자석으로 붙이는 방식으로 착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풀리더라도 잡아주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은 더 안심이 되었었던 부분이 있었다면 새로운 레더링크 방식에서는 이러한 연결 부위가 아예 없이 순수하게 자석의 힘만으로 붙이는 방식이기 때문에 조금 주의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레더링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분리할 때에도 좀 더 주의를 기울여서 착용을 하고 분리하셔야만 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또 깔맞춤을 하면 이렇게 또 아주 예쁜 모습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알리발 애플워치 밴드 레더링크 제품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물론 애플 정품을 쓰면 가장 좋겠지만 가격적인 면에서 부담이 되고 현재는 배송도 두 달 이상 걸리는 제품이기 때문에 알리발 제품을 먼저 한번 사용을 해 보시고 애플 정품을 구매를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reviewnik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